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사십 도 고열에도 열세 시간 만에 병원에 보낸 션샤인호 선장 등 관계자, 도대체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여러분, 부산 영도에 있는 한국해양대 재학생이 해외 승선 실습 오 일 만에 숨졌습니다. 유족들은 선사의 부실 대응과 열악한 근무 환경이 죽음으로 몰고 간 것 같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죽은 한국 해대생 스물한 살 정모 씨의 경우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에 이르는 건장한 이십 대 청년, 더구나 앞으로 해양경찰 간부가 되길 바라는 이 대학 해양경찰학과 삼 학년 학생이었습니다. 당연히 일반 청년보다 더 건강한 체력 소유자였을 것입니다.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스물한 살 정모 씨는 선상에서 실습 도중 열사병 증세를 보이다가 지난 이월 십일 새벽에 숨졌습니다. 팬오션사 실습생으로 선발된 정 씨는 지난 이월 오일 인천항에서 인도양으로 향하는 팬오션사 소속 션샤인호에 올랐습니다. 한국해양대 학생은 전공에 따라서 졸업 전 일 년 동안 학교와 외부 선사의 실습선에서 각각 육 개월간 근무해야 합니다. 정 씨는 출항 사 일째인 지난 이월 구일 오전 아홉 시 반쯤 말레이시아 반도 남부 말라카 해협을 지나는 도중에 고열과 구토 등 열사병 의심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팬오션 측은 네 시간 정도가 지난 오후 한 시 사십팔 분에 정씨 어머니에게 아들이 아파서 병원으로 옮기겠다고 연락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네 시간이 지난 오후 여섯 시쯤 션샤인호 선장은 정씨 아버지에게 체온이 사십 도까지 왔다 갔다 하지만 혈압과 맥박이 정상 수치라 괜찮을 것이라며 병원으로 이송하지 않았다고 연락했습니다. 이후에도 정씨 상태는 호전되지 않았고 열세 시간이 지난 이월 구일 오후 열 시 반쯤이야 보트를 이용해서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정 씨는 지난 이월 십일 새벽 한 시 삼십 분쯤이야 인도네시아 페르타미나 병원에 도착했고 삼십 분 뒤에 숨을 거뒀습니다. 만일 빨리 병원에 옮겼더라면 충분히 살릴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정씨의 시신은 이월 십사일 오후 일곱 시쯤 고향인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유족 측은 배에서 벌어진 일을 정확히 밝히고 사망 원인과 이에 따른 책임 여부를 반드시 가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한편 부산 해경은 유족의 요청에 따라서 오는 십칠일 정씨의 시신을 부검하기로 했습니다. 부검에는 부산지검 외사부 수석검사가 참여한다고 합니다. 부산 해경 관계자는 검찰이 부검에 참여하는 것은 이례적이라며 이십 대 건장한 청년이 실습 도중 사망한 데다 유족 측에서 선사 측 과실을 주장하고 있어 수사가 엄중하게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부검과 동시에 실습 선사 관계자를 소환해서 사고 원인을 수사할 방침입니다. 사고가 발생한 팬오션사 중량물 운반선인 만 칠천팔백오십 톤급 션샤인호는 현재 인도양 부근을 항해 중입니다. 부산 해경 관계자는 이미 선장을 소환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사에서 대리 선장을 현재 파송했기 때문입니다. 한국해양대학교는 장례 후에 재발 방지 대책 마련에 나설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 선사 실습 관리 매뉴얼을 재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에도 목포 해양대생 학생이 실습에 나섰다가 열사병으로 사망했습니다. 이 사고로 당시 선장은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금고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학생 부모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원통하겠습니까? 정말 참책의 아픔을 지금 겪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